이 녀석이 지금 처음 보는 거예요.
예. 예, 저희가 이제
이게 뭔가 싶어가지고 이것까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까지 다 포함된 건가요?
네. <laughs> 요거는 이제 별도로.
아, 그래요?
예, 요게 이제 새로 출시가 됐는데, 이제 요즘에 일산화탄소 농도 또 일산화탄소 이제 중독돼 가지고 이런 사례들이 뉴스에 많이 나오는데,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네, 공기 청정을 하는 거고, 예,
뭔데요? 네. 아, 요 조그만 게요?
위험천만한 사고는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일산화탄소에 중독돼 숨졌습니다.
일산화탄소 중독 등의 피해를 본 사례는 60건에 이릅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설명을 하는 것보다 예, 저희 협력사 대표님이 직접 와 계세요.
아, 오셨어요?
예, 그래서 작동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렇게 한번 같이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어디 계신?
네, 여기 뒤에 계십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MSP 박정호 대표입니다.
네, 박정호 대표님. 그나저나 좀 전에 설명 들었던 게 공기 청정기요?
네, 공기 청정 기능하고 평상시에 주행시에 그 다음에 이제 차박하실 때 가스 감지 기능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산화탄소 농도가 올라가면 감지해서 환기 알림, 경고 알람을 내줍니다.
가스 감지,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저 친구로 인해서요?
그리고 이제 자동으로 외부 공기를 유입하는 장치는 이제 별도로 설치된 차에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 것이고.
아, 아니, 그 준비를 하셨나 봐요.
네네.
일단은 이거 되게 반가운 소식 아닌가 싶어요.
네, 차박에서 정말 꼭 필요한 기능이다.
꼭 필요해요. 그러니까요.
안전사고 예방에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안전사고. 네.
아, 2000ppm. 이따가도 여쭤보겠지만 2000ppm 하면 시청자분들이 2000ppm은 어느 정도야? 뭐?
졸음이 오기 시작하는, 우리 운전할 때 졸음이 오죠?
아, 예.
그런 딱 단계가 2000ppm입니다.
이제 이렇게 들으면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다른 제품도 다 있는데 일산화탄소 뭐 있는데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이 기능뿐만이 아니에요.
그렇죠.
맥스팬도 돌려주고 자동차 blower를 열어가지고 외부에 있는 공기를 내부로 유입도 해주는 시스템까지 같이 겸비를 했어요.
내부의 공기를, 그러니까 <laughs>
외부의 공기를.
외부의 공기를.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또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준다.
외부의 공기를? 네.
그렇습니다.
쾌적한 실내를요.
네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저것 좀 보여주세요. 와, 저거 핫한 건데요.
그럴까요?
좀 전에 이제 부사장님께서 말씀하신 차박에 꼭 필요한 필수템이다.
네. 네.
현재 요렇게, 현재는 이제 뭐 USB 전원에 요렇게 꽂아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시는데, 현재 실내 내부가 1700ppm을 표시하고 있고요.
아, 어디다가 이게
예. 지금 여기 홀이 뚫려 있는 곳 아래에 가스 감지 센서가 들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산화탄소 가스를 이렇게 이제 주입을 하면
어?
이렇게 농도가 올라가죠.
180, 이게 1800에, 1900, 2000.
예, 1800 ppm, 1900, 2000 되면은 자, 알람이 1단계 울리죠.
어? 예.
예, 이렇게 해서 모터홈에 맥스팬이 설치되어 있는 차는 지금부터 팬이 돌아가는 겁니다.
아, 팬이 자동으로 돌아가서 안에 나쁜 공기가 밖으로 배출되고 밖에 신선한 공기가
자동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들어오죠. 그렇게 해서 환기가 된 다음에는 이제 청정으로 돌아가면 모터홈에 있는 맥스팬은 자동으로 이제 오프 신호가 나가게 되고,
지금 소리가 이제 안 나네요.
예, 지금은 이제 15초 정도가 이제 알람을 울려주면 얘는 이제 뭐 계속 시끄럽게 있을 수는 없으니까 밤에 취침하는 시간에, 그래서 적정 시간을 15초로 알람 시간을 잡아 놓았습니다.
네네네. 이런 거 알고 계셨어요? 처음이죠.
아니, 예, 처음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신제품으로 출시가 되는 거예요?
네.
예, 예. 이번 주에 이제 출시한
그리고
아, 이번 주에요?
제품입니다.
<laughs> 이게 지금 제가 처음 되게 획기적인데 이런 게?
<laughs> 처음입니다. 네.
왜냐면 불안불안 좀 이렇게 차박은 갔는데,
네.
창문 닫고 잘 때 왠지 불안하다고들 많이 하셨어요.
네. 그렇죠.
예. 네. 일단 차박지에 오고 가고 할 때 차량 내에서 공기가 안 좋을 때 상태를 알려주고 환기를 하도록.
네. 아, 환기를 해라.
예, 그리고 여기에는 실내 공기 그 바이러스 살균 모듈이 들어 있습니다. 실내 공기 케어를 해주는 거죠. 여기에 들어가 있는 UVC 광촉매 모듈은, 살균 모듈은 신형 제네시스 G90하고 이번에 나온 신형 그랜저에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살균 모듈입니다.
살균이 된다. 그래요?
네.
현대 그 자동차에 아, 이렇게 달리는 거고.
현대자동차. 네. 네, 자동차의 환기 모터하고 연동을 하는 것은 이제 차박 환기 시스템, 네, 결합형 모델입니다.
예, 예, 예.
예.
결합형이 아니어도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야, 우리 실내가 지금 탁해졌구나.
알 수 있는 거죠.
예, 알 수 있으니까는 환기를 좀 시켰구나.
예. 예, 취침하다가도 이제 알람 소리가 울릴 수 있으니까.
사람 여럿이만 얘기해도
보통 이런 스타리아 스타렉스에서 4인이 타고 1시간 정도 얘기를 하고 가다 보면은 이산화탄소 농도가 올라가서 환기 알람이 울리게 됩니다.
네. 이산화탄소가
네.
아,
이게 꼭 필요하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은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졸리면은 창문을 열어야 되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자다가
자기도 모르게 예.
농도가 올라갔을 때 자동으로 창문을 열어주는 시스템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정말 이게 필수적인 거고, 그리고 현대 자동차에서 채택을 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이런 쪽에 졸음 운전을 또 방지하고자 이런 검증된 시스템을 가지고 채택을 해서, 그래서 아까 전에 이것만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차원이 다르다라고 얘기 드렸던 거예요.
이다라고 생각, 아, 그러니까요. 검증이 된 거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처음에. 대단한 건데요?
네.
차박지 가고 올 때 보통 한 2시간씩 운전하잖아요.
그렇죠. 아,
그때 실내 공기 케어를 위해서 필요한 제품입니다.
안전사고 예방.
안전하. 아니, 그러니까 얘가 울리면 일단 문부터 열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작동에 얘는 이제 단독 모델이라 이제 여기까지고, 그러면은 뭐,
네. 차 자체에 설치된 환기 모터를 돌려주는 그 장치는 이제 제가 타고 온 차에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그 제품이 동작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게 어떻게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시죠.
네.
어디 있습니까, 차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아, 이거 스타리아요?
네.
아, 이거 다 <laughs> 대표님 차였어요?
<laughs> 네.
아, 차박을 하시나 보네요?
네네.
처음에 제가 봤던 건데, 이 차량에서 차박을 하고 다니신다고요?
그렇습니다. 예, 창문을 다 전부 다 닫고 자면서 환기에 대한 불안감이 있거든요.
예. 조금 좀 찝찝하죠?
그렇죠.
예.
차량을 시동을 켜놓고 히터가 나오게 된다거나 또는 뭐 난방장치 별도의 무시동 히터를 튼다거나 하면 이산화탄소 농도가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네. 올라가죠. 뭐, 이거 하나 있으면 걱정 끝이겠는데요? 예.
지금 여기에 설치된 제품을 보시면 자동차의 환기 모터가 이 대시보드 안에 있거든요.
어디, 아,
이 모터가 동작되도록 차량의 배터리를 쓰지 않고 충전 배터리를 이용해서 모터를 돌려주도록, 이게 충전 배터리 장치입니다.
예. 예. 아, 이거는 별도 그냥 충전 배터리, 차량용 배터리 사용하다 보면은 방전되니까.
방전이 되니. 네. 예. 예, 원 차량의 배터리는 사용하지 않고 주행 중 충전한 배터리를 가지고 한 밤새 10번 정도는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이 충전이 됩니다.
아하. 예, 예, 예.
제가 그럼 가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스타트 시켜 볼게요.
예. 소리가 나고
모터가 저 충전된 배터리가 자동차에 실내 공기가 유입이 되도록 동작을 시키는데 1분 30초간 동작이 됩니다.
1분 30초요.
예.
지금 바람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외부 공기가 지금 들어온 거잖아요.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엄청 센데요, 지금?
강도는 우리 보통 환풍기 모터가 한 4단까지 있다고 하면 3단 정도 세기로 외부 공기를 유입을 시킵니다.
예. 자, 외부 공기가 지금 유입이 되면서 이 실내 안 좋은 공기가 좋은 공기, 그러니까 깨끗, 예.
배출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가스 농도가 이제 개선이 되는 거죠.
자, 지금은 대표님께서 수동으로 일부러 이제 작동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 2000ppm이 되면은 감지를 해서 여기로 자동으로 밖에, 예, 유입이 된다 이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외부 공기를 유입을 하는. 예.
이거를 근데 또 테스트 못 합니까? 2000ppm으로.
자, 해볼까요?
예, 좀 기왕이면 더 죄송합니다. 아까는 이제 강제로 버튼을 눌렀던 거고, 예.
네.
2000. 2000, 금방 이게 알람 소리 아닌가요?
예.
금방 감지를 하네요.
자, 올라가죠?
한 5초 정도 있으니까, 예, 지금 바람이 또 한 번 동작 1분 3초 동작하고 그 다음에 몇 분 있다가 또 동작하나요?
네. 겁니다. 그렇습니다. 30분 내에는 다시 동작을 안 하고 30분 후에 보통 뭐 한 1600ppm까지 떨어집니다. 지금 뭐 1500, 600 정도면은 뭐 쾌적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일반, 예.
네.
야, 이거 기막히네요, 이거.
네.
이거 개발하느라 고생하셨겠는데요?
예, 한 1년 정도 제가 이 차 가지고 차박도 다니면서 여러 가지 뭐 보완할 점이 없는지 여러 가지 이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동으로 환기를 시켜주는 시스템이 꼭 필요하다 해서 여기까지 개발을 하게 된 겁니다.
1년이요? 아, 예. 자동 환기 시스템 에어로 케어.
예, 케어. 네.
이거는 우리가 흔히 보던 맥스팬 천장에 붙어있는 환기구. 여기서도 이게 어떻게 자동으로,
여기 보시면은 리모컨 대신으로 여기에서 천정을 향해서 신호를 보내주는 장치입니다.
아, 나중에, 예.
예, 예, 리모컨 신호를 내주는 장치고요.
자동 이게 감지가 되면은 자동으로,
네. 예, 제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스를 한번 주입을 시켜 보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수족관에서
어?
이렇게 동작하죠?
뭐야? 야,
자, 이렇게 가스 농도가 3000까지 지금 올라간 거죠.
이번에 많이 넣었나 봐요.
많이 넣습니다.
지금 공기가
네. 외부로 지금 나가는 거죠.
나가고
네. 깨끗한 공기가 들어오겠죠, 차 안으로. 그러면서 이제 얘가 이제 청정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2600.
2600 이제 청정으로 돌아가면 얘가 이제 오프 신호가 나가서 꺼지게 되는 거죠.
그죠?
맥스팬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 가스 감지가 되면 5분을 기본적으로 배출을 합니다.
아, 5분간요?
예. 강제로 끄는 이제 끄게 되면은 이제 얘가 닫아지겠죠?
있잖아요.
오프. 모터홈 같은 경우는 이런 차박용 차보다가 실내 공간이 크기 때문에 실내에 있는 공기를 좀 충분히 5분 정도면 빼내는 것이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배출하고 나서 이제 얘가 자동으로 환기 상태가 되면, 청정 상태가 되면 오프를 자동으로 시켜주는 겁니다.
지금은 일부러 그냥 손으로 그냥, 예, 누르셨던 거였고.
그렇죠. 예.
아, 야, 이거 제가 제대로 지금 보고 있는 거 맞나요? <laughs> 전국을 돌아다녀도 못 볼 수밖에 없죠.
예.
이게 지금 이거 이번 주에.
예, 이번 주에 이제 출시가 된 제품이에요. 네.
야, 사람. 자, 이게 지금 건강이랑 완전히 직결된 거잖아요.
안전사고 예방.
안전사고 예방 차원에서.
그 다음에 운전하실 때, 차박지 가고 오고 하실 때 졸음운전 예방.
수험생도 좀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애기들 뭐 공부방, 개인 사무실 이런 데 다 필요한 제품입니다.
예. 공기가 탁해지다 보면 이제 졸음이 오고.
예. 어떤 기준에서 뭐 환기를 시킬지 잘 모르잖아요. 얘가 이제 딱 2000ppm 정도 졸릴 정도가 되면 얘가 알람 울려주니까.
예, 예.
예.
이런 건 이제 좀 필요하신 분들 또 궁금하실 거예요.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가격은 이제 뭐 차량에 단독 경보형으로만 쓰는 제품은 소비자 가격이 22만원 책정돼 있고요.
제가 제일 처음에 봤던 단독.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뭐 캠퍼분들 모터홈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잖아요.
예. 네.
그런 데는 이제 보통 맥스팬이 많이 달려 있으니까 맥스팬을 동작시킬 수 있는 모델은 30만 원입니다.
네. 아, 30만 원이요.
예, 그냥 뭐 USB 전원만 꽂아주면 되니까요.
지금 좀 전에 봤던 거.
다만 지금 조금 전에 보신 그 결합형, 예, 자동차 자체의 환기 모터를 돌려주는 충전 배터리도 설치해야 되고, 이 결합형 모델은 40만 원입니다.
결합형, 예. 예. 아, 40만 원.
네.
그거는 그러면 뭐 카니발, 스타리아, 스타렉스 유로 쪽에 좀 필요한 거네, 결합형은?
네, 팰리세이드 뭐 이런 차들 다 뭐 소렌토까지 다 되는 겁니다.
예. 문의하시는 분들 꽤 있을 것 같은데요. 어디로?
MSP로 하셔도 되고 무료로 설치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캠핑카카카로 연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무상 AS 1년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우리는 뭐 자동차 전자 쪽에 뭐 30년 이상, 예, 하고 있는 회사니까 AS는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오늘 진짜 깜짝 놀라는, 예, 기획 상품 봤습니다. 다음에 또 뵈야죠.
좀 더 좋은 신제품으로 한번 더 찾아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